정말 얼마 안 됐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군대에서 말년 때 음악 방송만 봤어요.
어.
오, 찐, 찐.
전역한 지 이제 딱 한 달 됐습니다.
아, 살아있지, 살아있지.
이 친구 아직 감이 없을 텐데.
근데 저는 왼쪽 분을 정체를 확실히 알 것 같아요.
아,
메인 보컬이셨는데 지금은 솔로로 활동하시는 아티스트 분인 것 같습니다.
메인 보컬이에요? 아.
노래 굉장히 잘하십니다. 네. 부동 자세가 저 최근에 부대에서 보통 이렇게 있으면은 아침 조회할 때 저렇게 서 있어야 되거든요.
어어어, 움직이면 안 되지, 안 되지.
아니, 군인 분이신가? 저도 모델분이라고.
어, 모델이에요?
왜냐면 일단은 무대에 올라오셨을 때 사람들이 많은 분위기 자체에 익숙하신 분.
어.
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모델 겸 방송인 분이 아닌가.
흐르고 있.
명곡 파티.